안녕하세요. 미국주식 FLEX 애널리스트 김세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어앤컴퍼니.
아, 중호야, 너 오늘 아침에 수익률 확인했니?
아, 그 팔십 퍼센트 정도 확인했습니다.
와, 이 상황 낯설다. 나 주니어 때는 정말 선배들 오기 전에 제일 먼저 출근해서 내가 진짜 책상도 닦아놓고, 수익률이 우리는 제일 중요하잖아. 그래서 수익률을 내가 어떻게 해야 선배들한테 가장 빨리.
와, 대박. 오늘 아침부터 방송 원고 쓰라고 닭 따놓고 진짜 프로틴도 못 먹고 이랬는데 근손실 오겠네.
아, 그리고 어제 기준으로 모델 그거 꼭 업데이트 해놔. 오늘 퇴근 전까지는 꼭 해야 돼.
어, 네, 알겠습니다. 아니, 뭐지? 그거 내일 하라며.
아, 맞다. 그리고 내가 네 자리에 자료 좀 올려놨거든. 이번에 쓴 자료들인데 그거 이메일로 좀 해가지고 전부 다 고객사한테 좀 뿌려놔. 그거는 급할 거 없어. 그냥 오전까지만 해놔.
오전이요? 아니, 지금 열 시인데 오전에 끝내라고? 나도 할 거 많은데 왜 자꾸 이런 단순 반복 업무를 해야 하는 거지? 내가 이러려고 회사 들어온 게 아닌데. 하, 현타 오네. 네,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이번 미국 주식 클래스는 어떤 종목 하실 건가요?
어, 유아이패스.
유아이패스요? 인간의 단순 반복성 노동을 똑똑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로봇이 처리해주고 거대 클라우드 기업과 정보기관이 계약을 맺고 있다는 RPA 시장의 일 인자 유아이패스 말인가요? <laughs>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FLEX 애널리스트 김세환입니다. 자, 오늘도 유중호 선임 모시고 한번 미국 주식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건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laughs> 오프닝으로 상황극을 이제 조금 해봤는데요. <laughs> 정말 저희는 분석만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연기 빼고는 다 쉬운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사실 실제로는 저러지는 않잖아요. 네.
음, 그렇죠.
대답이 조금 느리시네요.
<laughs>
자, 어쨌든 오늘은 유아이패스와 디어앤컴퍼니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미국 주식 FLEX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종목은 유아이패스인데요. 유아이패스는 로봇 기업인데 저희가 생각하는 또 그런 물리적인 로봇 기업은 아니에요. 소프트웨어 봇을 만들어내는 그런 기업입니다. 전문 용어로는 RPA, robotic process 자동화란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사람이 하는 단순 반복적인 업무를 대신해주는 그런 소프트웨어 봇을 얘기합니다. 최근에 금융권과 공공기관에서 RPA 수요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대출 업무를 자동화하는 그런 솔루션을 예를 한번 들어보면 생성형 AI와 엘엘엠 모델 기반으로 로봇이 고객과 직접 이메일을 주고받고 소통하면서 신분증을 스캔하고 정보를 수집해서 대출 약정서까지 작성하는 그런 모든 데이터를 마지막에는 서버에 넣는 과정까지 모두 로봇이 지금 현재 해내고 있는 건데요. 사람은 그럼 여기서 어떤 걸 하느냐? 최종 이메일에 대한 확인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금융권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에 이런 RPA 기술이 접목이 되고 있어요. 이번 분기에는 미국의 재향군인회, 해안경비대, 아이알에스, 국토안보부, 농무부가 유아이패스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영국 최대 공공기관의 노동연금부는 알피에이를 천 대 이상 도입을 해서 삼백십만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었고, 미쯔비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유아이패스를 통해서 청구서 접수 프로세스를 자동화로 설계를 해서 설계부터 배포까지 기존에는 팔 주가 걸리던 업무를 이 주로 단축하는, 어, 장점을 내보이기도 했습니다. 파트너십이 확대되고 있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인데요. 유아이패스는 독자적인 프로그램을 따로 팔기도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대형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제공자와 세일즈포스, 워크데이, 서비스나우 등 소프트웨어 솔루션 기업들의 기술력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주면서 매출을 현재 올리고 있습니다. 자, 유아이패스의 체크 포인트를 살펴보면 일단 기업은 작지만 RPA 시장 점유율이 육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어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 두 번째는 연간 반복 매출이 이십사 퍼센트대 성장을 나타내고 있는 점, 세 번째는 AI 기술이 대거 투입돼서 이런 자동화를 진화시키고 있는 점, 마지막으로 RPA 시장의 연평균 성장률도 이십삼 퍼센트대로 높은 성장이 나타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 점, 이 네 가지를 한번 꼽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가적인 측면을 보더라도 향후 삼 년 이익 성장성과 십이 개월 선행 피이알, 그리고 이십사 개월 선행 매출 성장률과 십이 개월 선행 이브이 세일즈를 비교해도 저평가되어 있다고 저희는 판단을 한데, 하는데요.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이익 성장성과 매출 성장성 모두를 반영한 주가가 현재 아이티 섹터보다 저희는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AI 로봇의 발달로 점점 일자리를 잃어간다는 그런 생각도 들지만 유아이패스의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단순 업무를 로봇에게 맡기고 인간은 더욱 창의적인 업무에 정진해야 된다, 이런 이제 모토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도 조금 더 분발을 해야겠죠. 잘 하고 계시죠?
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항상 그 자신감은 정말 탑이신 것 같아요. 자, 다음 종목은 또 어떤 거죠, 저희?
네, 다음 종목은 디어앤컴퍼니입니다.
유선님이 작년에 이제 이 디어앤컴퍼니를 농업계의 테슬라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면서 많이 또 언급했었던 또 그런 종목이죠, 이게.
네, 맞습니다. 자율주행 트랙터의 원조격이라고 또 볼 수 있는데요. 꾸준히 각종 첨단 기술을 농기계나 이제 뭐 건설 장비 이런 걸 도입하면서 성장력을 창출해 왔습니다. 어, 올해 실적도 예, 예고대로 잘 나왔고 매출과 주당 순이익 모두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기업들의 공급망 재개편에 따라서 어, 인프라 건설이 증가했고 이에 따라서 건설 장비 판매가 증가하면서 실적을 견인했는데요. 그러나 내년부터는 시장 업황이 조금 변하면서 분위기가 조금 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농업 장비 사이클이 전환되면서 일단 수요 감소가 예상되는데요. 어, 참고로 농업 장비 주문은 지난 삼 년 동안 높게 유지, 유지됐었습니다. 그래서 웬만큼 어, 교체가 다 이뤄졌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요. 농업 장비 판매 이제 하락 사이클은 지난 이천십삼에서 이천십육 년에도 한 차례 있었습니다. 한 삼 년 동안, 삼, 사 년 동안 진행됐었는데 그 당시보다는 어, 상대적으로 상황이 좀 나은 게 좀 재고 수준이 조금 더 양호하고요. 그리고 디어앤컴퍼니의 어, 효율성이라든지 이제 기업 건전성, 현금 흐름 이런 것들이 과거보다는 좀 낮기 때문에 여러 사항이 좀 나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제 시장 자체의 수요가 감소하기 때문에 실적 하락은 피할 수 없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향후 이제 십이 개월 선행 매출 성장률이나 이제 장기 이익 성장성 이런 걸 감안하더라도 이제 어느 정도 동종기업이나 시장 대비 좀 고평가 영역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나 장기적 관점으로 보면은 어, 첨단 기술 도입에 따른 성장은 어, 계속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디어앤컴퍼니는 최근까지 각종 첨단 기술을 도입하면서 어, 높은 점유율을 유지해왔는데요. 대표적으로 몇 가지 한번 살펴보면은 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된 장비, 자율주행 트랙터 이런 게 있죠. 또한 이제 자율적으로 이제 제초해주는 프로그램 기능이라든지 아니면 씨앗을 뿌려주는 뭐 씨엔 스프레이라는 그런 기능들을 어, 지속적으로 출시하고 이제 기기들을 투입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또 하드웨어 장비 외에도 커맨드 랩 같은 소프트웨어도 판매하면서 높은 충성 고객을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경쟁력 제고를 지속적으로 이-, 이뤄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장기적 관점으로 저희는 디어앤컴퍼니의 비중을 유지하실 것을 권고드리는데요. 축소가 아니라 유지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여전히 시장 내에서 디어앤컴퍼니의 경쟁력은 양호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산업 사이클이 다시 돌아오면은 주가 상승을 좀 기대하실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유아이패스 그리고 디어앤컴퍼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세한 리포트는 또 이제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피디에프로 굉장히 이제 depth가 있는 그런 보고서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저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종목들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